창세기 삼 장에 있는 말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창세기 삼 장 팔 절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음, 창세기 이야기는 예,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신앙의 보물창고입니다. 보고죠. 그래서 이 창세기를 이렇게 읽다 보면 우리들의 신앙의 근본부터 또 우리들의 신앙의 어떤 그 마지막까지를 살필 수가 있는데요. 지난주 저는 하나님의 은총이 예, 어쩌면 우리들의 죄의 전제 조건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 따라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는 그 인간을 하나님의 꼭두각시로 만들지 않으셨다, 않으셨잖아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너희가 선과 악의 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과 순종하지 않는 길, 그 어떤 길을 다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마땅히 하나님을 배신하는 길로 걸어갔죠. 그러니까 어쩌면 인간의 죄 이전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은총을 베풀지 않으셨다면, 즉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 문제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인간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텐데 왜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를 허락하셔서 죄를 범하게 하셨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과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에덴의 동산, 에덴이라고 하는 말뜻은 기쁨이란 뜻입니다. 기쁨, 기쁨이 넘치죠. 동산이라고 하는 건 예, 히브리 말로 간입니다. 간. 우리 몸속에 있는 간이 아니고요. 근데 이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예, 울타리가 쳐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울타리가 쳐져 있는 하나님의 정원에서 하나님은 인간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도 주셨고 인간에게 자유의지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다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요 실과를 따먹으면 안 된다라고 명을 하셨죠. 즉 모든 것이 자유롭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가장 큰 부자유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순종함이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인간은 영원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 수가 있는 거죠. 어느 누구도 그 자유에 대해서 탓하거나 책임을 묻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 신앙의 가장 큰 출발점이 있어요. 신앙인은 말입니다. 우리는 다 자유인 같지만 자유인이 아니에요. 신앙인은 자기가 선택한 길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는 사람을 신앙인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되 그 자유에 따르는 책임은 우리에게 묻고 계시니까요. 오늘 여러분 구절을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을 어떤 철학자는 가장 큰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던데요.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자, 에덴의 동산 속에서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자유와 기쁨의 관계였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고 묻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물으셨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그 본문 다음을 읽어보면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인간이 자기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를 엉뚱한 걸로 쓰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낯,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인간에게는 자유가 있지만은 그 자유를 남용하거나 잘못 쓰는 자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게 됩니다. 오늘 아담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여. 왜 두려울까요? 오늘 여러분 이 본문이 보여주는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는 어떤 자유를 잘못 선택할 수도 있고 무언가 큰 잘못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해결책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 숨어서 어디에 어, 돌아서서 어디에 숨어드는 게 아니고 문제의 해결책을 하나님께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때가 찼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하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가든지 회개하면 예, 하나님의 은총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오늘 어, 이야기를 쭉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담과 하와에게 그 과실을 따는 순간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죽지 않게 하시고 나중에 이들에게 무화과 나무 잎이 아니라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어떤 그 보호와 사랑의 표징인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인간들에게 그 은총과 자비하심을 베풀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인간은 물론 끊임없이 다를 길은 가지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자유를 누릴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 속에는 결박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결박. 피조물과 창조주로서의 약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덴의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실은 에덴의 동산에서 제대로 사는 법을 잘 배웠어야 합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잘 배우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할 때 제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저나 여러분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고 묻고 계셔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는 예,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는 아담과 더불어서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죠. 두려워하여 숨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동산, 이 에덴의 동산에서 여러분 제대로 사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쫓겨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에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하나님의 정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담은 그 정원 안에서 하나님의 자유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은총과 자비하심 속에서 예, 자유를 연습하고 우리들의 삶을 배워가고 또 실현해가는 곳이었다는 말입니다. 근데 아담은 이 에덴의 동산에서의 어떤 그 역할들을 실패하게 됐죠. 그래서 에덴의 동산으로부터 쫓겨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쫓아내고 에덴 동산을 폐쇄하거나 황무지로 만들지는 않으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살 인간이 없는데 이미 그 안에 살라고 내버려둔 인간을 다 쫓아버리셨는데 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파괴시키지 않고 지키셨을까? 나중에 모세가 성막을 짓는 모습, 또 나중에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을 짓는 것을 이렇게 맥락을 보면 이게 전부 에덴의 동산에서 이루어진 어떤 그 모형, 상징들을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 먼저는 에덴의 동산에 있는 생명의 나무, 이 생명나무를 예, 그리스, 아, 그 뭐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어, 성막 안에다 이 메조라라고 하는 그 나무 모양의 금 촛대를 만들었잖아요. 예. 그, 그 나무 모양입니다. 나무 모양 일곱 개가 그 나무 줄기 모양을 이렇게 딴 건데 그게 예, 생명나무의 모양을 본땄다라고 말하죠. 또 금이잖아요. 원래 여러분 에덴의 동산에서는 뭐가 납니까? 에덴 동산의 땅에서 금이 납니다. 그래서 성막의 장식을 여러분 금으로 하는 거예요. 괜히 뭐 하나님께서 화려한 것이 보기 좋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금붙이 갖고 있는 것이 눈, 어, 뭐 이렇게 사나워서 눈에 보기에 사나워 보이셔서 금을 다 뺏어라 이렇게 하신 말씀이 아니고요. 에덴의 동산에서 땅 속에 금이 묻혀 있기 때문에 그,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 성소라고 하는 것은 다 그것에 대한 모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성소 안에 그 메조라도 생명나무의 어떤 그 장식을 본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에덴의 동쪽이잖아요. 동쪽이 출입문입니다. 사람들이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나게 되죠. 나중에 물론 동쪽으로 들어오겠지. 그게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의 문이 동쪽에 있는 겁니다. 나중에 에스겔 선지자가 말이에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면 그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잖아요. 근데 성소에서 막 물이 쏟아져 나오는 걸 봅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에덴의 동산에서 네 강이 바로 나에 나간다고 창세기가 말하잖아요. 이게 물은 곧 생명인데 결국 에스겔이 본 환상 속에서도 성전에서 물이 솟아나왔다. 성전이 결국 에덴의 동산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의 동산을 뭐 문을 닫거나 이러지는 않으세요. 단지 인간들을 동쪽으로 쫓아내실 뿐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동쪽의 이미지가 굉장히 일관되어져 있습니다. 재밌죠? 예. 동쪽이라고 하는 곳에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납니다. 그리고 가인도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렇게 자꾸 그 이동을 하잖아요. 바벨탑을 지을 때도 사람들이 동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 동쪽이라고, 에덴의 동쪽이라고 하는 곳이 저나 여러분에게 줄 어떤 그 뭐랄까 이미지가 큰 거죠. 뭐 제임스 딘에 나, 어, 출연했던 에덴의 동쪽이라는 영화도 아마 떠올리실 텐데, 이 에덴의 동쪽은 결국은 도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예, 반하는 가인이 세운, 가인의 후손이 세운 도시라고 하는 공동체. 이게 왜 하나님의 뜻을 반할까? 그것은 인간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사랑하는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어긋나는 일들을 도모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결국 물질 문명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노력의 산물인데, 물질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사람들은 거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더 크게 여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 오감으로 다 체험하면 됩니다. 만지면 되고 경험하면 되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결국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은 이 하나님의 약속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죠. 자, 사람들이 다 동쪽으로 쫓아보냅니다. 에덴의 동산에 이제 울타리를 치고 사는 곳에 하나님의 어떤 법도를 배워야 될 곳에 살 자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에덴의 동쪽으로 쫓아내는 겁니다. 하지만 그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났을 때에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가인에게 표지를 주셨듯이 하나님은 은총과 자비의 약속을 사람들에게 늘 베푸십니다. 이게 성경을 읽어보면, 특별히 창세기를 읽어보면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연민, 하나님의 긍휼, 어쩌면 문제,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인간들에게 오히려 내게로 오라, 내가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물론 장쾌한 우주의 드라마기도 하지만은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이렇게 언뜻언뜻 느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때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고는 그들에게 뭘 해주시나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안 다음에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잖아요. 아담은 핑계대기가 바빠요. 여기 십이 절에 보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습니다. 아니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 그렇게 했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임으로 내가 먹었어요. 예, 제가 그냥 먹은 게 아니라 뱀이 저를 유혹을 했습니다. 음, 여러분 오해는 마십시오.
이제 성경에도 가장 간교한 동물이 뱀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뱀에 대해서 어떤 잘못된 관념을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물 가운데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게 있었던가요? 뱀은 그냥 우리가 느끼기에 징그러운 거고, 또 성경에서 하도 뱀뱀 하니까 뭐 서구 문화권부터 우리 기독교 문화에 이르기까지 뱀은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저도 뱀은 두렵습니다. 어쩐지 생김새가 그렇고 뭔가 좀 사람이 범접하기 어려운, 하지만 꼭 물리면 죽을 것 같은, 절대 그렇지 않지만 꼭 죽을 것 같은, 무슨 대한민국 산하에 있는 뱀이 무슨 사막에 사는 아리조나 방울뱀입니까? 예, 물리자마자 죽게 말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의 뱀들은 그렇게 센 뱀들이 아니라서. 그렇지만 두려워요. 생긴 것도 그렇고 하여간 좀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은 뱀에 대해서 일절 언급하지 않습니다. 뱀이 어디서 왔는지, 뱀이 왜 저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꼬이게 되는지, 어, 왜 뱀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괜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놓고 있는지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예, 성경의 관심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직 사람에게 있습니다. 왜 사람에게 있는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형상 따라서 지은 창조물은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사람에게 관심을 두게 되시고 사람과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것을 즐거워하시죠. 그러니까 그 어, 뱀이 잘못했지만 뱀이 꾀였잖아요. 오늘 아담도 그러잖아요. 여자가 그랬고 여자는 또 뱀에게 책임을 전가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야, 뱀 그놈 좀 불러와라 이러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인간에게 가 있습니다. 인간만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경은 철저하게 인간 중심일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해서 뭐 인간 중심이니까 인간이 모든 걸 마음대로 해도 된다? 천만에요. 우리는 청지기일 뿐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선포하고 계십니다. 가끔 이렇게 자연보호한다고 이렇게 산에 가면서 그 자연보호의 가장 큰 게 안식년제도 아닙니까? 사람을 일절 못 오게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늘 자연을 보호하자고 푯말을 써붙이지만은 실은 자연을 가장 보호하지 않고 크게 파괴하는 종족은 인간밖에 없어요. 그렇죠? <laughs> 이 웬만하면 우리가 덜 가고 덜 만지는 것이 자연을 보존하는 길이지만 어찌 우리들의 복잡한 삶이 그걸 가만히 놔둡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저 주님이 주신 만물을 볼 때 혹은 여행 가서 어떤 근사한 경치를 발견했을 때 그저 하나님, 예, 저는 이 자연 환경에 감사합니다. 그저 이런 기도를 좀 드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생각이 해봅니다. 하여간 성경이 여러분 뱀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어떤 정보도 주지 않습니다. 뱀이 어디서 왔고 누가 뱀이 됐고 뱀이 나중에 뭐 사탄으로 화하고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화하고 이렇게 말해주질 않아요. 그냥 뱀은 뱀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하는 줄 아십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어떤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순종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을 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뱀이 꼬이잖아요. 너 정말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하더냐. 괜히 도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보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뭘 느끼셔야 되냐면, 마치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수도생활, 수련생활 하시다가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길 중에는 언제나 이 뱀과 같은 존재들이 무수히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가는 길들을 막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믿음이 더 좋아지고 저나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하여 가는 것을 사단이 반드시 어떤 방식으로든 막고 있다는 것을 저나 여러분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이 시련을, 그 세 가지 시험을 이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당신에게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보면 그렇구나, 오늘날에도 내 주변에는 이 뱀과 같은 상황, 뱀과 같은 사람, 뱀과 같은 현실 너무나 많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보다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어떤 기술이나 오늘 인간의 힘을 믿거나 뭐 이러면서 세상을 바꾸어가고 제 지상 천국을 만들려고 하는 뭐 그런 어떤 시도, 의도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겐 모두가 다 있지만은, 그리고 그런 의도들 가운데 살아가라고 명하는 것이 바로 뱀과 같은 존재들이거든요. 뭐가 그렇습니까? 뭐 미디어가 그렇고, 저희들이 읽는 책이나 신문이 그렇고, 온통 우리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사회의 모습은 그저 가장 근원되는 힘이 우리 인간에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로 그 안에서 하나가 되고 뭔가 조직화되고 우리가 뭔가 일들을 나누고 또 그 나눈 가운데 어떤 선함을 추구하고 하다 보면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세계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기대들을 우리에게 주잖아요. 오늘날의 뱀인 거죠. 괜찮다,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우리 인간이 구원에 이를, 구원에 이르는 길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아담과 하와 사건에서 보는 하나님의 금기 조항이에요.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다 그 뜻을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니 저들이 우리와 같이 이 과일 열매를 따먹고 눈이 밝아지면 어떡하냐, 저들이 우리와 더불어 선과 악을 알면 어떡하냐. 여러분, 선과 악이라는 걸 다른 걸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저 우리가 다 경험할 수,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체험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말하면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겪을 때에 모르잖아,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새옹지마라고 하는 한자의 말처럼 과연 이게 말이 나가버렸는데 이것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우리는 알 수 없단 말입니다. 말을 대, 한 마리를 더 데리고 들어왔는데 이것이 복이 될지 화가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말을 타고 놀다가 아들이 다리가 부러졌는데 이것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은 하나님만이 알 수 있다고, 신의 영역이라고 분명히 저나 여러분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인간이 탐욕을 부려서 예, 그러한 것들을 넘어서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나오는 것이지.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사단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 또 쓸데없는 호기심에도 빠지지 마십시오. 도대체 이 뱀이 살모사인지 독이 없는 뱀인지 도대체 이게 어디서 왔는지 사탄의 분신인지 그래서 사탄은 나중에 뱀이 된다는 것인지 예, 그것은 우리의 호기심일 뿐입니다. 성경은 그저 뱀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서 사람들을 유혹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 사람들이 그 유혹에 빠져서 어떻게 됩니까? 그 길과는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길보다는 정반대의 길로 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잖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을 멸망시키거나 탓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구원의 약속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정말로 놀라운 거예요. 제가 늘 성경을 말씀하면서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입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통로예요. 근데 여러분 동시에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분의 말인데요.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맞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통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고 하나님 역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러 내려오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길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마땅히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오늘 뱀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 주변에 무수히 많아서 그 길을 못 걷도록 만든다니까요. 저나 여러분의 멱살을 잡아서 엉뚱한 곳으로 끌고 들어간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은총과 연민을 헤아려 보려고 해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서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뱀과 같은 사단이 우리를 엉뚱한 길로 몰고 가니까 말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태초에 인류였지만은 신앙인들이었지만은 결국은 실패한 길로 가잖아요. 그리고 그 뒤로 인간의 역사는 계속해서 실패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한 영생의 약속을 다시 한번 해주심으로써 저나 여러분을 용기 가운데로 이끌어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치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와 같이 끊임없이 다른 것을 모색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일구라 명하신 정원 밖을 동경하면서 어떻게 하면 저 밖으로 뛰쳐나갈 수 있을까만을 고민하잖아요. 그 다산 정약용 선생이 그 유배지에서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떤 아이가 이 밤나무 숲에서 기가 막히게 큰 울음을 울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냥 뭐 세상이 떠날아갈 듯하고 저런 슬픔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았던, 보고 그 아이를 뭐, 뭐 단 대여섯 살밖에 먹지 않은 아이가 너무 서럽게 울고 있으니까 도대체 이 아이가 어째 이렇게 울고 있는가 물었대요. 아이의 대답은 이거였답니다. 아니, 떨어진 밤, 내가 거기서 밤 한 톨을 주었는데 지나가던 어른이 그걸 보고 뺏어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밤 한 톨 때문에 지금 그냥 세상이 떠내려가라고 마치 부모 돌아가신 것처럼 서럽게 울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정약용은 왜 이런 글을 아들들에게 써 보냈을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갖고 싶어하고 우리가 그토록 소유하고 싶어하고 이루지 못하면 정말로 마음 깊은 곳에서 막 터져나오는 울음, 예, 그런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는데 정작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밤 한 톨에 지나지 않는 거라. 정말 한번 잘 들여다보라. 우리가 그토록 목이 터지도록 서럽게 울고 있는 그 현실이 그 밤 한 톨에 불과한 것 아니겠느냐고 정약용 선생은 수백 년 전에 아들들에게 가르쳤는데, 저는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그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우리들의 자유의지를 따라서 우리의 어떤 그 뭐랄까 생각과 판단 따라 살아가는 삶이 두 갈래 길처럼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다 한꺼번에 갈 수 없으니까 프루스트의 식구처럼 고민하겠죠. 노랗게 숲속으로 난 작은 길을 따라갈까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간 길을 걸어갈까. 오늘날 신앙인에게도 늘 이 숙제를 드림입니다. 누가 밉니까? 뱀과 같은 존재가 밀어내는 거예요. 계속해서 너희 문제를 풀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그 갈림길에 서서 항상 고민하고 또 고민하죠. 어떤 것을 택해야 될까? 우리가 어떤 것을 택하든 제가 한 가지 확신하는 것은 어떤 것을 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온전하게 당신께로 이끄는 길의 도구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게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모세가 말입니다. 물에 건짐을 받잖아요. 그리고 이집트 왕국에서 교육도 받고, 예, 그리고 나중에 광야 사십 년 생활도 하지만 나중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거듭나잖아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말입니다. 출애굽기도 마찬가지지만 늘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리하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기록해 놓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주 굉장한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가 우연 따라 한 것 같아도 그것은 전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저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하는 고백이 얼마나 자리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늘 아담과 하와 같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날 궁리를 합니다. 항상 우리 주변에 뱀과 같은 존재에게 귀를 기울이려고 애를 쓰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세상의 영광을 찾아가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현주소 아닌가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너무 잘 아세요. 왜? 그 마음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그런 자유의지를 쓸데없이 주셔가지고 저로 하여금 엉뚱하게 이 길을 걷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애초에 인간에게는 그런 핑계거리가 없어요. 아담과 하와도 핑계대잖아요. 책임을 전가하고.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겁니다. 누군가를 탓하고 누구인가 전가하고, 나는 의롭고 나는 온전하고, 남은 뭔가 모자라고 남은 폐역이고, 나는 하나님을 잘 믿지만 저 사람은 하나님을 잘 못 믿고, 우리가 이런 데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그것을 다 내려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듣는 데서 생길 수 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때 당시에는 대부분 읽지를 못하니까요. 많이 들은, 듣고 그것을 소화할 때에 자기 것이 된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 가지 것을 배우죠. 단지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제가 더 느꼈던 것은 에덴의 동산 같은 곳에서 인간이 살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쫓겨났단 말이에요. 늘 에덴의 동산을 예, 그리워하면서 자유가, 예, 음? 저와 여러분에게 무한한 자유가 주어진 것 같지만 그 자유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으시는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자유에는 결박이 있는 겁니다. 에덴은 자유의 땅이기 때문에 결박이 없었죠. 그러나 이미 에덴이 인간으로 인하여 어떤 뭐랄까 불순종을 경험하고 불순종의 어떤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부터 이제 어, 그 에덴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은 곳이 된 거죠. 저나 여러분은 오늘날 신앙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을 잘 지켜나갈까 고민하고 또 염려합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순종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어떤 뭐랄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들을 찾아가려고 뭔가 일을 도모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실은 신앙의 숙제처럼 항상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먼저냐 너의 욕망이 먼저냐, 우리는 늘 이것이 각축하는 전쟁터 같은 생활 속에 살고 있거든요. 대부분의 우리는 내 욕망을 앞세웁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내 삶은 가까이 있고, 그것도 이것도 내 판단이어야지. 기도 중에 선택한다고 하지만 그 기도의 대부분의 결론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 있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식으로 여전히 하나님을 속이면서 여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며 삽니다. 근데 오늘 창세기가 들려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무화과 나무 잎보다 예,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사랑이에요. 오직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 말이에요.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 안에서 이 복음의 진리를 알게 될 때에 그래서 기쁨이 넘치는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거든요. 음, 요 이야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원래 원작 소설이에요. 아일랜드 작가가 쓴 소설인데요.
이제 그 이 차 대전 때, 예, 그 폴란드의 한 유대인 수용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브루노라고 하는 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는 그 뭐랄까 나치 친위대 그 교도소, 유대인들을 잡아가던 교도소 소장의 아들입니다. 근데 얘가 어느 날 놀러 갔다가 그 이렇게 유대인들 집단 수용해 놓은 그 철망 앞에서 저하고 생일이 똑같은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놀랍죠? 태어난 날짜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쉽게 친해지죠. 음, 그러면서 이 아이는, 브루노라고 하는 아이는 벌써 이 철창 안에는 너는 친구도 많고 참 좋겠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직 전쟁의 개념이 별로 없으니까요. 그때 이 줄무늬 파자마, 유대인들의 있던 표징이잖아요. 줄무늬 파자마를 입고 있던 소년이 어느 날부터 어, 이렇게 어, 얼굴이 무거워요. 너 왜 그러냐 했더니 우리 아버지가 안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얘가, 브루노가, 아 그럼 나도 그 줄무늬 옷 좀 입게 해주라. 내가 너하고 같이 아버지를 좀 찾으러 다니고 싶다. 옷을 구해옵니다. 그 옷을 입고 아버지를 찾으러 가죠. 아버지는 이미 가스실에서 아, 생명을 달리했는데요. 나중에 결국은 이 아이들도 예, 그냥 우르르 그냥 예, 가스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브루노라고 하는 아이도 옷을 입었으니까 들어가죠. 굉장히 울림이 큰 영화였어요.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 근데 그 브루노가 그 유대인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해요. 두렵잖아요. 갑자기 어디로 끌려가는지도 모르는데 우르르 들려가니까. 근데 얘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잡은 이 친구의 손을 절대 놓지 않겠다. 친구의 손을 안 놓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주님이 저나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들려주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 그것이 오늘 이 창세기의 진리입니다. 비록 인간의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 손을 놓지 않으세요. 네가 어디에 있느냐 질문하실 때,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분인데 인간은 도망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인간을 책임을 지셔요. 그 사랑의 결정체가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